오늘은 6월 29일 일요일, 음력으로는 6월 초닷새 기사일이니까요. 뱀날입니다. 황혼 무렵 눈에서 돈을 깔고 앉아있는 황금 뱀이 날입니다. 오행상 기사는 화생토, 즉 재물밭에 그 불을 붙여주는 아주 좋은 상생관계입니다. 돈을 이렇게 그 휘감고 또 깔고 앉아있는 이런 까닭에 황금뱀날은 또 우리가 재물복을 크게 그 움켜쥐기 위해서 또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그런 그 절호의 순간을 또 우리에게 보여줍니다. 기회의 날입니다. 일요일 전개되는 이 황금 뱀날은 여러분들의 그 하반기 돈복의 문을 열어줄 수 있는 마지막 또 열쇠가 되어줍니다. 왜냐하면 음력 6월 초닷새라고 하는 이 시기가 주는 그 의미는 우리가 뿌린 그 돈복의 씨앗이 땅을 뚫고 그 힘차게 돈복의 새싹을 그 틔우는 날을 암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6월 그 하순이라는 이 또 시기는 올 하반기의 그 경계선을 보여줍니다. 곧 시작될 그 7월부터 그 남은 12월까지 그 6달, 즉 올 하반기의 그 재물운의 그 흐름을 결정짓는 중요한 그 순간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일요일 심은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이라고 하는 이 돈복의 씨앗이 올 하반기 여러분들의 커다란 그 경제적인 그 결실을 또 안겨주게 된다는 것입니다. 땅속 깊이 그 잠들어 있는 그 재물운의 그 기운을 깨우는 새로운 그 돈복을 강하게 또 열어줄 수 있는 그런 그 절호의 순간입니다. 이런 그 기회의 날 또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은 절대로 그 놓치면 안 되겠죠. 돈을 그 휘감듯 깔고 앉아있게 될 이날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백두대간 풍수 기원은 지금 접수 중입니다. 이렇게 그 풍수기원에 또 접수를 하시게 되면 걸어두는 그 풍수소품, 천년의 행운, 천년의 그 돈복을 암시하는 은행나무로 만든 그 은행나무 돈벼락, 그리고 그 1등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그 터지고 있는 노원구의 그 스파로또, 또 스파로또 매장에서 구매한 그 즉석 복권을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립니다. 초재진보라고 하는 재물을 부르고 또 귀한 부를 그 축적시켜 줄 수 있는 6월 29일 그 일요일 그 행운이 터지는 그 방향은 여러분들 그 계신 곳 기준으로 서쪽입니다. 서쪽에 있는 그 로또 판매점에서 더 커다란 그 수확을 여러분들에게 풍성함의 그 돈복으로 또 안겨줄 것입니다. 이때 그 행운이 그 터지는 그 시간은 사시와 그 오시입니다. 사시는 그 오전 9시에서 오전 11시, 오시는 그 오전 11시에서 오후 1시 사이에 그 2시간을 의미합니다. 집안 그 풍수 공간에서는 돈을 그 원 없이 또 깔고 앉아 있게 될 그 풍수 환경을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그 오행 토의 그 풍수적 또 상징적 주의를 지닌 그 식탁에 이날만큼은 그 식탁에 꼭 그 오행 화의 암시를 꼭 얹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때 가장 그 좋은 방법은 유리쟁반에 여러분들께서 그 불의 기운을 그 가득 내포하고 있는 이 오렌지 하나를 그 올려주시는 겁니다. 이렇게 그 식탁에 그 하루 동안 또 올려주시게 되면 돈복을 크게 그 하반기에 열어주는 그런 그 멋진 또 풍수적 배열이 되어줍니다. 돈을 그 손에 거머쥘 수 있는 이 황금뱀이 이끄는 그 재운의 그 문을 하반기에 또 크게 그 열게 된다는 것입니다. 대박 터지는 그 황금뱀날 그 6월 29일 그 일요일 여러분들께서 그 대박 터지는 그 백두대간 풍수기원을 통해서 또 이런 그 간단한 또 집안에서 하게 되는 이런 풍수 배열로 하반기 그 여러분들 앞에 펼쳐질 그 대박을 크게 그 열어보시기 바랍니다.